무엇이 문제일까? 안녕하세요. 오늘의 하루 독서 왜 식량이 문제일까 세 번째 시간 내용 살펴보기입니다. 오늘은요, 어제 읽었던 그리고 들었던 내용을 한번 문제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활동은요, 두 가지입니다. 먼저 활동 1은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활동 2는 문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1, 문제를 풀어봐요. 지금부터 제가 10개의 문제를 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활동지에 한번 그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서인도 제도의 아이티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기본적인 식량의 물가가 비싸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먹을 게 없어서 이걸 사서 쿠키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먹을 것이 부족해서 아프리카에 있는 소말리아에서는요, 사람들이 먹을 걸 찾으려고요, 여기를 뒤지기도 한다고 했어요. 네, 우리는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일인데요. 과연 어디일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OX 퀴즈이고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전 세계적으로 어린이 약 3분의 1이 전쟁으로 인해 사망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번째 문제입니다. OX 퀴즈예요. 전 세계 70억 명의 인구 가운데 10억 명의 사람들이 하루에 1달러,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1,300원, 1,400원 이하의 벌이로 생계를 유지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가난으로 인해서 식량 문제를 겪고 있는 여러 나라들에서요, 그 가난의 원인이 아닌 건 무엇일까요? 1번 사회적 불평등, 2번 정부의 부패, 그리고 3번 글로벌 경제, 그리고 4번 국민의 게으름입니다. 잠깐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요. 사실 아프리카인들은요, 굉장히 열심히 농사를 짓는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가난하고 그리고 자기의 식량을 자기 스스로 얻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캘리포니아 주는 미국에서 채소와 과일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2007년 이후에 심각한 이 문제로 농업 생산이 무력하게 되었는데요. 땅에 씨앗을 뿌리거나 나무를 심을 수 없을 만큼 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문제일까요? 7번 문제입니다. 2011년 가뭄이 러시아를 강타했고요. 수만 제곱킬로미터의 곡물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과연 곡물 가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올랐을까요? 아니면 가격이 내려갔을까요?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홍수와 해수면 상승은 농지와 어장 그리고 습지에 홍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요, 이것의 유입으로 인해서 습지대와 그곳에 서식하는 동식물을 파괴하게 돼요. 왜냐하면요, 이런 생물들은 방금 설명한 말하고자 하는 이것이 있는 바닷물을요, 견뎌낼 수가 없대요. 과연 이 물질은 무엇일까요? 생활 속에서는 꼭 필요하죠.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쌀을 수출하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이 나라는요, 메콩 삼각주에서 쌀을 재배하는 농부들이 땅과 물의 소금기가 점점 많아지는 걸 보고 소금기가 있는 물에서도 잘 자라는 벼를 개발할 방법을 찾고 있대요. 과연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마지막 10번 문제입니다. OX 퀴즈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식량 문제에 있어서 현재 추세가 계속된다면 세계의 식량 부족과 영양실조는 더욱 늘어날 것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네, 이제 정답을 공개할 건데요. 아직 못 쓰셨다면 영상을 일시 정지하시고 답을 써주시면 되고요. 네, 10초 후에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땡! 네, 정답은요. 1번 진흙, 2번 쓰레기장, 그리고 3번은 X, 4번은 O, 5번은 4번이고요. 6번은 물 부족 또는 가뭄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7번은 상승했다, 올랐다 쓰시면 되고요. 8번은 소금, 그리고 9번은 베트남, 10번은 O입니다. 예, 잘 푸셨나요? 혹시 틀린 부분이 있으시다면 한번 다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활동 2, 문제를 만들어봐요입니다. 활동 2에서는요, 그 활동지 아랫부분에 여러분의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학습지를요, 미스바서밋학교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출제한 문제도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37 현장의 빈 곳을 위해 기도할 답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 내일 만나요.